오늘날 많은 사람들은요, 예수님을, 하나님을 인자한 할아버지로 생각하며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뭐든지 다 받아주시고 항상 위로와 격려를 건네시는 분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할 때에도 이렇게 해보는 게 어떠냐, 저렇게 해보는 게 어떠냐 정도의 말을 건넬 뿐이지 최대한 부담을 주지 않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항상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모습은요, 약하고 가난한 자를 돌보셨고 또 연약한 자를 일으켜 세워주셨고 또 어린아이를 사랑하셨지만 제자들에게는요, 어느 정도는 엄격하셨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5장 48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이 땅을 살아갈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온전하게 살아가라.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명령입니다. 온전하라. 근데 또 예수님을 오해해서 이것을 성숙의 의미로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내용은요, 성숙의 의미가 아니라 기준을 하나님께 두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온전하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생각해 볼 것은 정말로 우리가 온전할 수 있는가? 여기에서 예수님이 온전하라는 그 의미는요, 완벽주의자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두 마음이 아니라 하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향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 인간은요, 완전한 삶을 살아갈 수 없습니다. 연약하기 때문에요. 그러나 그렇게 연약하다고 그냥 방치하면서 살아가는 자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항상 하나님을 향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다윗은요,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2절에 고백하기를 나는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안에서 행하겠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다윗의 삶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처럼 완전하지 않았습니다. 그도 실패하였습니다.
그런 하나님은 다윗을 정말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고 선포했던 그 이유는 실패를 단 한 번도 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실패했음에도 그의 마음은 여전히 하나님을 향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내용은요, 이 완전한 마음이 무엇인지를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절은 선언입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가겠습니다. 그리고 2절부터 7절의 내용은 안에서부터 시작해서 바깥으로 그 완전한 마음을 행하기 위한 실천적인 내용이 있고, 마지막 8절은요, 그렇게 살아가는 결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완전한 마음으로 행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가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보고 우리 또한 그렇게 완전한 마음으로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서론적인 찬양과 선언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1절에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양하리이다. 찬양처럼 느껴지지만 다윗의 결심을 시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히 주목해서 볼 것은 내가라는 단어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인자와 정의를 행하셨던 것처럼 이제는 다윗이 이와 같이 인자와 정의를 행하겠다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인자와 정의를 알고 있다면 그것을 삶에서 실천하고자 하는 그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요, 어떻게 행동하냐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속성이 있습니다. 공유적인 속성과 비공유적인 속성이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은 반대로 행합니다. 그러니까 비공유적인 속성은 공유할 수 없지요. 하나님의 전지하심, 전능하심, 능력이 많으심, 이것은 공유할 수 없는데 사람들은 이것을 공유하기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길 원하고 하나님의 더 힘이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반대로 공유적인 속성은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인자와 긍휼과 사랑과 자비. 이것은 마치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인자해야 되고 하나님만 긍휼하셔야 된다고 선포하면서 정작 나는 그렇게 살아가지 않는 것입니다.
반대로 행동하는 거죠. 공유적 속성을 함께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비공유적인 하나님과 더 크고자 하는 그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고, 오히려 사랑해라, 긍휼의 마음을 가져라, 인자하라, 그런 것들은 하나님만 하세요 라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요, 그것을 다시 원위치로 제자리로 돌려놓는 것입니다. 전지하심과 전능하심과 능력이 많으신 것은 하나님에게 해당되어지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공유하라고 하셨던, 사람들에게 나누라고 하셨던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의 마음과 자비와 또한 연약한 자들을 돌보는 그런 마음들은 주님 내가 행하겠습니다라고 선언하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은혜와 사랑과 긍휼과 또 다른 사람을 돌보는 것이 어디서부터 시작되어졌을까요? 바로 이제 2절부터 7절은요. 그와 같은 마음들을 이제 어떻게 행동할 것인가 2절부터 7절에 말하고 있는데 두 가지입니다. 안에서와 밖에서. 첫째는 안에서입니다. 2절부터 4절은 이제 안에서부터 내가 행동하겠는데 무엇을 합니까? 완전한 길로 가기 위해서 나는 완전한 마음으로 행하겠다는 겁니다. 완전한 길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는 그 길이 완전한 길이 되어줄 수 있습니다. 특별히 완전한 길을 주목하겠다라고 고백하고 있는데, 여기 주목하겠다라는 것은 지혜를 얻는다는 것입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내가 이 땅 가운데 살아가는 삶의 지혜를 얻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삶의 지혜를 어디서 얻습니까? 내 경험과 또 때로는 부모들이 행동했던 그 삶의 교훈들을 따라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다니면서도 이와 같은 분들이 계십니다. 제가 교회 사역하면서 이런 분들을 종종 봤습니다. 이사를 하는데요.
손 오는 날에 이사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에요? 그랬더니 아무튼 좋은 날이래요. 그래서 아, 그런가? 그래서 이제 할머니한테 여쭤봤어요. 이제 불교 다니신 할머니한테. 할머니, 손 없는 날이 뭐였대요? 아, 그날이 귀신도 안 몰리고 <laughs> 좋은 날이다. 그래서 아, 그렇군요. 예수 믿는 사람은요, 아무 때나 이사도 됩니다. 비 오는 날만 피하면 됩니다. 비 오는 날. 그죠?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이런 분도 계셔요. 그 주간에 결혼식이 토요일에 있었어요. 근데 교회에 장례가 났습니다. 안 오세요. 저한테 얘기하면, 목사님, 아, 예. 저는 이번 주 장례 못 갈 것 같아요. 아, 왜요? 그랬더니, 아, 이번 주 토요일에 결혼식이 있대요. 아니, 결혼식과 장례가 무슨 상관입니까? 했더니, 아니, 장례식 가면은 귀신이 옮겨 붙어갖고 결혼식 가면 안 좋다고 해서. 아, 이렇게 살아가는구나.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죠. 우리에게는요, 앞서서 경험했던 삶의 경험과 지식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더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른들의 이야기를 무시하라는 그 의미가 아니라 그것을 내가 알고는 있지만은 무엇이 앞서야 되는 것입니까? 말씀이 앞서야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권사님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는 상관없다. 그러니 장례식 참석하시라고. 갔을까요? 안 갔을까요? 안 가셨어요. 오랫동안 그것이 몸에 박혀 있으셔서 안 가시더라고요. 제가 그곳에서 8년 동안 사역했는데 8년 동안 단 한 번도 가신 적이 없어요. 아, 대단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서울에 있다가 이곳 연합회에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권사님 잘 계시냐 했더니 잘 계신대요. 그래서 혹여나 물어봤어요. 그 주간에 장례식이 있고 결혼식이 있으면 가시냐 했더니 아직도 안 가신대요. 대단하신 것 같아요. 아무튼 우리는요, 우리 삶의 경험과 지식이 참 필요하지만 그것 위에 하나님의 말씀을 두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일들을 다윗은요, 안에서부터 행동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 집 안에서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의미는 나만이 해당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게 속한 모든 소유를 다 가리킵니다. 나도 그렇고 자녀도 그렇고 부모님도 그렇고 내가 소유된 노예와 종들조차도 모두 다 삶의 경험과 지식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기 위해서 나도 그렇게 행동하고 너도 그렇게 행동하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삶에서 부딪히는 부분들이 이제 3절부터 4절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데 부딪히는 것들이 되게 많습니다. 여기 보니까요, 그 부딪히는 것에 대하여 3절 4절에 내가 눈앞에 두지 않겠다, 미워하겠다, 붙들지 않겠다, 떠나겠다, 알지 못할 것이다 라고 다윗이 분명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뭘 그렇게 눈앞에 두지 않고 미워하고 붙들지 않고 떠날 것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까? 비천한 것입니다. 비천한 것은 여기서 가치 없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요, 가치 없는 것에 목말라하며 그것을 붙잡고 살아갑니다. 순간의 것을 붙들고 살아간다는 거죠. 우리 주일에 설교한 대로. 순간의 것을 붙들고 살아가는데 우리는 영원한 것을 붙들고 살아가는 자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배교자들이 있습니다. 여기 배교자들은 정말 하나님의 떠났던 그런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언약에 신실하지 못한 사람들입니다. 약속에 신실하지 못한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그렇게 행동하지 않을 때 우리 안에 어떠한 마음들이 생기냐면 사악한 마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옳다고 이야기하시는 것을 아니라고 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됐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내 삶 가운데 전혀 상관없다고 이야기하는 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입으로는 하나님의 백성이지만 삶으로는 하나님을 부인하는 사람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우리의 삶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내가 좋아하고 사랑하는 삶이 성경에서 말하는 성도의 삶인지 아니면 성경이 경고하는 배교자의 삶인지를 우리는 점검해야 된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 옳다 하신 것에 대하여 틀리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예, 맞습니다. 그 말이 옳습니다라고 그것을 따라가는 사람인가 아닌가. 따라가지 않는 마음은 사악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안에서 시작된 그 놀라운 행동은요, 바깥으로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5절부터 7절의 내용이죠. 2절부터 4절의 내용은요, 자신과 함께 마음을 지켰다면은 5절부터 7절의 내용은요, 살아가는 데 있어서 환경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야기하죠. 무엇을 이야기하느냐? 자기 이웃을 은근히 헐뜯는 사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험담하고 중상모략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참 아이러니한 것은요, 우리는 다른 사람 말하는 것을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통계에도 나와 있어요. 부인들이 언제 스트레스 해소가 되느냐? 옆집, 뒷집 아줌마 모여서 남편 험담할 때 스트레스가 확 풀린대. 그러면 남편은 가만히 있겠습니까? 아니죠. 남편들은 목욕탕에 모여가지고요, 아내의 험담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스트레스가 잘 풀린대. 오늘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사람들을 보니까요, 다른 사람 말하는 것을 되게 좋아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스트레스 막 풀어낸다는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고백합니다. 그러한 자를 나는 용납하지 않겠다. 5절 말씀에. 왜 그렇습니까? 그렇게 험담하는 자신이 자신도 똑같은 자와 같다는 거예요. 나도 연약한데 누구를 험담합니까? 나도 연약한데 누구를 비웃습니까? 그래서 그런 자들을 용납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뭘 합니까? 6절 말씀에 충성된 자들과 함께 살아가겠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충성된 자는 6절 말씀에 완전한 길로 행하는 자들입니다. 아까 완전한 길이 무엇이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옳다라고 이야기하는 자들. 그러한 자들과 함께하겠다는 겁니다. 소망하는 것은 우리가 그와 같기를 소망하고 또한 그렇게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과 교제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6, 7절 말씀에 이어서 우리 집안에는 거짓을 행하는 자가 없게 하겠다라고 선포합니다. 거짓이 무엇입니까? 거짓말한 것이 거짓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뭐냐면요, 입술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습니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삶은 전혀 아닌 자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왜 변화되지 않습니까? 입술로는 아주 대단합니다. 입술로는 막 그냥 하늘나라에 몇 번 갔다 올 것 같아요. 그러나 삶에서는 그런 모습이 전혀 없습니다. 그러기에 변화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8절에 결론적으로 선언합니다. 내가 아침마다 악인을 멸하겠다. 여호와의 성에서 악한 자들을 끊어내 버리겠다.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그렇게 행동할 수 있었습니다. 왕이니까요. 그럼 우리는요? 우리는 그렇게 행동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럼 우리는 이 말씀을 어떻게 적용해야 될까요? 이것은 바로 내 삶에서 악한 자들과 교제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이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그들도 전도의 대상자 아닙니까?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되는 것은 마찬가지지만 그들과 함께 거하지 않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더 쉽게 그들이 행동하는 그 삶을 살아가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런 분들이 계시죠. 내가 술을 드시는 분들을 전도하기 위해서 나도 같이 술자리에 가서 술을 마시면서 전도하겠다. 이건 전도가 아니라 전도를 막는 것입니다. 담배를 좋아하는 분들에게 가셔서 나도 담배를 못 피는데 담배를 어거지로 펴가지고 담배를 같이 맞담배를 피면서 전도하겠다. 그것은 전도가 될 수 없습니다. 오늘 우리는요, 이렇게 행동할 수 있어요. 우리는 왕이 아니기 때문에 그들을 완전히 단번에 끊어내고 성 안에서 바깥으로 내쫓을 수는 없겠지만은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고 교제해야 합니다. 근데 뭘 하지 말아야 됩니까? 그들이 행동하는 그 행동을 따라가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 우리는요, 오늘 말씀과 같이 완전한 길, 완벽주의자의 삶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었죠. 실패할 수 있겠으나 나의 마음은 항상 하나님을 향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번 실패했다고 그래, 나는 이렇게 연약한 놈이다. 인생 막 살아가자. 그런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쩔 수 없이 실패했습니까? 그러면 그 실패를 거듭 반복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려는 그 마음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제 다시 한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완전한 삶을 살아갈 수는 없으나 실패했을 때 그냥 나 몰라라 하고 막 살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실패했을 때 다시 한번 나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하여서 무너지지 않는 마음, 나눠지지 않는 마음, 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 나는 이 길을 걸어가겠습니다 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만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너도 함께 걸어가자. 안에서나 밖에서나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들이 바로 완전한 마음을 가지고 완전한 길로 걸어가는 자라는 것이지. 오늘 그와 같은 그 길을 우리가 한 마음으로 걸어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